우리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인도네시아 스리자야 신학교 사역을 하다가 방학이 돼서 귀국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기도와 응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서 매주 제가 여러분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낯설지는 않아요. 여러분은 이제 저를 오랜만에 보겠지만요. 참 교회가 아름답게 또 성장해가고 또 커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될 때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잘 오셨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한번 앞뒤 사람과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여기까지 잘 오셨습니다. 여기까지 잘 오셨습니다. 적극적으로 인사 안 하는 두 분을 위해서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립니다. 그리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케이팝, 케이드라마 등 케이문화 소비국 세계 제일위입니다. 당연히 제일 가고 싶은 나라가 한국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신학생들도 예외가 아니죠. 열이면 열 다 한국에 가고 싶대요. 그래서 이번에 올 때도 저 따라가겠다 하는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혼났습니다. 잡아떼려고. 예. 내 가방에 들어가면 내가 데리고 가겠다 이런 농담도 했는데요. 어쨌든 어, 비행기 싹만 해도 이 친구들이 이제껏 만져보지 못한 그런 액수예요. 어, 신학교 사 학년, 사 년, 그리고 실습 일 년, 오 년 동안 하거든요. 오 년 동안 자기 집에 한 번도 못 간 애들이 꽤 있어요. 그 교통비 때문에, 그런 이제 환경이기 때문에 한국에 간다는 것은 사실 꿈꾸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국에 가고 싶은데 돈이 없다는 거예요. 돈이 없다. 우리 학생들이 말 맞다나 한국에 오려면 돈이 필요하죠. 비행기 싹부터 어, 필요하죠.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저는 학생들에게 구하는 순서가 틀렸다고 이야기합니다. 뭘 먼저 구해야 될지 그것을 생각하라고 강조를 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개인이나 공동체에 여러 가지 행하는 일들 속에 그 우선순위가 바뀜으로 말미암아서 아무리 노력하고 애쓴 그것이 무위로 수포로 돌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무엇을 먼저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는 말씀이죠.
이 시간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말씀 통해서 우리 한번 같이 확인하고요. 우리의 삶 속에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바라시는 그러한 길을 찾고 우리가 또 삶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사람들은 염려에 가득 쌓여 삽니다. 크고 작은 염려를 하면서 삽니다. 예, 없어요. 이런 염려 속에 살고 있는데, 이 염려는 우리를 굉장히 약하게 만듭니다. 특히 우리 마음을 약하게 만들고 몸까지 나중에 무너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당연히 내가 할 수도 있고 능히 할 수 있는 일까지 이 염려 때문에 하지 못하는 경우가 참으로 많습니다. 이 염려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몇 가지를 들어본다면 현재 결핍, 내 없다, 이것도 없고 돈도 없고, 이런 현재 결핍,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그러니까 앞날에 대해서 좀 불확실한 그런 불안감이 요인이 될 수가 있고, 또 욕심이 그 원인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믿음 없음, 즉 하나님을 불신하는 것, 이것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믿음이 작음으로 염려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오늘 본문 삼십 절, 삼십일 절을 보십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믿음이 작은 자하고 믿음이 없는 자하고 같은 의미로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작아서 의심하면 사실상 믿지 않는 거예요. 믿지 않는 겁니다. 믿음이 작은 거나 믿음이 없는 거나 같은 말이란 뜻이죠. 우리는 믿을 때 전적으로 믿어야 되는 거예요. 백 퍼센트로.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면 백해무익하고 우리를 망하게 하는 염려를 제거하려면, 없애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염려하지 말아야지 마음 먹고 각오한다고 염려가 없어지는 건 아니죠. 그렇게 염려에 그 염려라는 거에 우리에게 착 달라붙어서 더 떨어지지 않습니다. 사실 우리 스스로 이 염려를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어느 정도 각오는 좀 통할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결국 우리의 힘으로 염려를 물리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런 방법에 천착해야 되겠습니다. 그것은 곧 생각의 틀과 삶의 틀을 새롭게 바꾸는 것입니다. 생각의 틀과 삶의 틀을 새롭게 바꾸는 것입니다. 생각은 마음에 채워지는 것으로부터 나옵니다. 마음에 있는 것으로부터 생각이 나게 되죠. 온갖 것들이 우리 오감을 통해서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틀을 형성하죠. 사고의 틀을 형성합니다. 특히 시각, 청각들이 많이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무엇을 보느냐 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이십육 절에 이런 말씀을 하고 계세요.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여기서 공중의 새를 보라 하는 것은 그냥 날아다니는 새를 슬쩍 보는 것을 의미하지 않죠. 그 새를 찬찬히 쳐다보면서 묵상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십팔 절 보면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생각하면서 보라는 거죠. 또 보면서 깊이 생각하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세계는 그야말로 배움의 전당입니다. 우리가 잘 보기만 하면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있습니다. 잘 귀 기울인다면 하나님이 그 자연을 통해서 하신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오감은 또 무의식적으로도 작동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잘 모든 것을 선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즘 에이아이를 비롯한 과학기술이 얼마나 발달되어 있습니까? 참 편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쉬운 예로 내비게이션 얼마나 편합니까? 그냥 생각하지 않고 내비게이션 말한 대로 가면 됩니다. 어디 가서 좌회전하고 어디 가서 우회전 미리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참 편한데 이런 것들에 우리가 많이 그리고 얼마나 많은 지식과 정보가 쏟아져 나오고 또 콘텐츠들이 많은지, 또 재밌는 것들이 많은지요. 이것을 우리가 그냥 수동적으로 많이 받아들입니다. 생각하기를 어, 싫어하는 그런 경향이 우리들에게 생기게 됩니다. 물론 문명의 이기를 우리가 적절히 사용하면 참 좋은 것이겠지만 이렇게 생각하기를 놓아버린다면, 생각하기를 실패한다면 우리의 앞날은 굉장히 암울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선별하여 잘 보고 듣기만 하여도 우리의 생각의 틀은 아주 건실하게 세워져 갈 것입니다. 피조세계를 찬찬히 쳐다보면서 또 하나님의 운행하심과 손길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손길을 듣고 볼 때 우리의 마음의 틀을 확고히 바르게 세워져 갑니다. 아, 하늘 아버지께서 저 들풀도 다 입히시고 공중의 새도 다 먹이시는데 하물며 자녀인 나를 그냥 두실까? 하나님은 나를 지키신다. 나를 먹이시고 입히신다 하는 확신이 우리 마음에 자리 잡게 되는 것이죠. 이런 생각의 틀을 우리가 계속 길러가야 되는 것입니다. 생각의 틀은 우리의 삶의 틀로 연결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의 틀을 바르게 세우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삼십삼 절 우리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인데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염려하거나 다른 것을 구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해야 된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삶의 틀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한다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나라, 헬라어로 βασιλεία του Θεού 이렇게 말하는데요. 바실레이아, 이 나라라는 것은 어떤 땅 이런 개념보다도 통치를 의미합니다. 통치, 하나님의 통치. 그래서 내 삶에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내 삶의 주인, 또 우리 공동체의 주인, 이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크고 작은 일들 속에 하나님이 다스리게 하는 것.
그래서 우리 인생의 모든 sentence의 주어를 하나님이 되는 거, 되게 하는 거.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무엇을 통해서, 또 나를 통해서, 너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의 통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이런 우리의 틀이 형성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먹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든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인지 아니면 내가 좋아라 하는 것인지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것을 하게 되면 내게 좋은 거예요. 결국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지 못하고 우상 숭배를 하는 모습이 자주 등장합니다. 하나님이 또 돌아오라 돌아오라 하면 잠시 돌아왔다가 또 멀리 가버립니다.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였죠. 배반의 역사였죠. 이 성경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게 되는데 우상을 만들 때 꼭 이런 말이 따릅니다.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되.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되. 바로 이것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가 모든 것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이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의 자랑과 우리의 이름을 나타내기 위해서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될 때 하나님의 통치 영역이 확장되는 것입니다. 내 가정, 이 공동체, 이 사회 속에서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 길가의 교회가 이십 년을 이제 마무리하고 새로운 이십 년을 시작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무슨 일을 계획하고 또 실행하든지 모쪼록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나라죠. 그래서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가를 먼저 구하면서 기도하면서 찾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뿐만 아니라 우리들에게 결국 좋게 되는 것이겠죠. 이 틀은 공동체뿐만 아니라 우리 개인의 삶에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한국에 가고 싶어하는 우리 신학생들, 물론 돈이 필요합니다만은 구해야 될 것이 먼저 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건 왜 내가 한국에 가려고 하는지, 가고 싶은지, 또 하나님께서 그걸 원하시는지 기뻐하시는지 이걸 먼저 물어야 되죠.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먼저 기도해봐라. 그리고 하나님이 이 일을 기뻐하신다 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길을 열어주실 것이다. 먼저 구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늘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확인해야 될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의, 의는 바른 관계를 말합니다. 바른 관계, 하나님과 나와 바른 관계. 내가 완벽하고 아무 흠이 없는 그걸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있으며 완벽하신 그분 때문에 내가 완벽해지는 거예요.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렇게 또 성경 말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스스로 완전할 수 있습니까? 완벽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주님께 붙어 있으며 완벽하신 그분 때문에 우리가 완전해지는 거예요. 그 원리입니다. 이 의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인데 우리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십오 장에 포도나무 비유를 들으시면서 말씀하셨죠. 가지가 열매를 맺으려면 줄기가 딱 붙어 있어야 된다. 너무 당연한 것이죠. 줄기에서 찢어지면 아무리 좋은 길, 거름을 주고 또 햇빛과 물을 적절히 준다 할지라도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거죠. 찢어졌으면. 바른 관계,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 있어야만 된다는 것이죠. 그게 의의 모습입니다. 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깨진 그 상태, 하나님의 그 생명의 나무 줄기에서 찢어진 그 상태가 죄입니다. 찢어진 그 상태가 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죄의 문제를 주님 앞에 바로 보이면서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 길가의 교회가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것이 말씀 묵상과 기도 아닙니까? 큐티. 그래서 기승전 큐티 이런 말을 많이 했는데요. 아까 아침 예배 제가 그 영상으로 같이 드렸는데요. 그때 목사님께서도, 담임 목사님께서도 그 말씀 강조하시더라고요. 기승전 큐티, 말씀 묵상. 왜 말씀 묵상을 하는가?
내가 힘을 얻어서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을 성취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성경에 있기 때문에 이게 아니에요. 그 목적이 다 잘못된 거죠. 하나님의 뜻을 내가 찾는 거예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찾는 거예요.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뜻을 이루어 주십시오. 하나님 협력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십시오. 이것이 기도의 본질이 아닙니다. 물론 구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간구하는 그런 기도가 있는데 기도의 본질은 내가 하나님의 뜻에 맞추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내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본질이 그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큐티한다는 것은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또 기도한다는 것은 바로 나 자신을 말씀에 비춰보고 잘못된 부분, 그 줄기에서 가지가 찢어지듯이 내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 있지 못한 부분을 발견하면 회개해야 되죠. 그리고 다시 올바른 관계를 맺어야 됩니다. 이게 바로 의의 상태죠. 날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이 이리해야 됩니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가 먼저입니다. 우리를 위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을 위해서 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무엇이 부족하신 분이겠어요? 우리가 조금 더 헌신한다고 하나님의 나라가 더 부요해지고 하겠습니까? 사실 아니에요. 결국 우리들에게 좋은 거예요. 우리들이 복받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오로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때 우리의 삶이 풍요로워지고 우리의 삶이 아름답게 되는 것이죠. 개인이든 공동체이든 우리는 변화무쌍한 그런 일들을 경험하며 삽니다. 기쁘고 가슴 설레는 일도 있겠지만 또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들도 있습니다. 특히 앞날에 대한 여러 두려움이 있죠. 그것이 또 염려가 돼서 우리를 또 불안하게 합니다. 앞날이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이 우리가 앞당겨서 또 끌어안고 고민하는 경우 있습니다. 그게 염려가 되고 또 우리를 절망으로 끌어갑니다. 결국 우리를 일을 제대로 해보기 전에 이렇게 될 때 우리는 무너지기 쉽습니다. 하루하루를 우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서 한 발짝씩 나가는 것입니다. 하루하루. 어제도 누군가 만나서 같이 나눈 거지만 제가 이제 영국에서 좀 공부를 하고 왔습니다. 근데 이제 박사 논문을 쓸 때 컴퓨터 앞에 앉아서 단어 하나를 치고 하루를 넘겨요. 진도가 안 나가요. 하, 그러면 집에 올 때 얼마나 마음이 참담한지 몰라요. 하루 종일 단어 하나, 진도가 단어 하나예요.
그런데 어느 순간 제가 마쳤더라고요. 논문을 다 쓰고 있더라고요. 하루하루 사는 겁니다. 우리가 앞당겨서 크게 그것을 한꺼번에 생각하고 그것을 고민하게 될 때 우리는 염려가 생기고 절망하게 됩니다. 하루하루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일들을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틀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서 해나갈 때 언젠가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열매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 공동체에 함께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길가의 성도 여러분, 지난 이십 년 중 첫 십 년은 씨 뿌리기, 아까 장로님께서도 기도하셨는데 제가 아주 자유, 자주 사용했던 그런 표현입니다. 두 번째 십 년 꽃 피우기. 이제 앞으로 이십 년 열매 맺기, 그리고 거둬들이기, 추수하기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비전이 있습니다. 비전은 사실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여주시는 겁니다. 우리 기독교에서 말하는 비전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세상에서 뭐 비전 세우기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은 사람이 세우지만 우리 믿음 안에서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응답할 때 다 되는 거예요. 이루시는 하나님, 이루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그 모든 것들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확신합니다. 앞으로 또 이십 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그 비전, 사, 사회 각계각층에 신실한 하나님의 지도자들을 세우는 일, 교육하는 일, 훈련시키는 일, 그리고 많은 하나님의 생명의 열매를 맺어가는 일, 결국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일, 그 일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장수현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성도님 모두가 하나 되어서 믿음으로 나갈 때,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나갈 때 하나님 반드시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 그 비전을 성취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높이 찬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종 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가 많이 염려하면서 삽니다. 걱정하면서 삽니다.
그것이 또 실제적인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해될 만도 합니다. 그러나 염려 대신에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게 해주시옵소서. 세상의 가치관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중의 새를 보게 하시고 들의 백합화를 주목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생각하게 해 주십시오. 보며 생각할 때 우리의 사고의 틀이 건강하게 말씀 가운데 세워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틀이 아름답게 세워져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더욱 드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길가에교회 이제 앞으로 또 이십 년을 시작합니다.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로 귀한 성도들 하나 되게 하셔서 사회 각계 각층에 아름다운 하나님의 신실한 지도자를 세우는 일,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일에 구체적으로 지혜를 주시며 행할 힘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을 주님 손에 의탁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